도착한 곳은 인근 공장. 여기는 대체 무슨 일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잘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네. 지금 이렇게 포장하고 있구나. 네.
그런데 뭘 만들고 뭘 포장하는지는 통 알 수가 없는데요.
곤충 사료를 발효를 하는 사료로 만드는 공장이에요. 제가 직접 하는 것은 아니고 우리 예천 여기 자체에서 이런 생균제 사료 공장이 있는데 여기 와서 저희 사료를 만들어서 가지고 가는 OEM 방식으로 해서 여기 지금 사료 공장에 온 거예요.
부자농부가 오랜 시간 재료와 비율 등을 연구한 사료를 대량 주문한 것. 그런데 어떤 재료들이 들어가나요?
주식이 밀귤이니까 밀귤이 들어가가 있고 여기다 대두박도 넣고요. 미강도 조금 넣어요. 수분을 함유를 해서 사료를 만들어서 곤충을 먹이니까 영양 성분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계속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나 그뿐이 아닌가 봅니다. 뭔가를 챙기더니 혼합된 사료 가루에 붓습니다. 하하, 이 액체의 정체는 뭘까요?
미생물인데요. 사료를 만드는데 미생물을 넣어놓으면 발효가 잘 되고 구수하고 맛있는 우리 곤충이 좋아하는 사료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미생물을 지금 첨가하는 거예요.
발효까지 한 사료, 영양분의 깊이가 눈으로도 느껴지네요. 그럼 발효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발효는 일주일 정도 시키고 있습니다. 건식으로 해서 밀가루 먹이니까 첫째는 먼지도 너무 많이 나고 얘네들이 흡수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은 거예요. 발효 사료로 먹이면은 식물성 단백질을 넣어주니까 더 건강하게 자라는 것 같아서 이렇게 사료를 직접 만들고 있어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미생물 발효 사료로 단백질을 공급하라. 다시 농장으로 돌아온 부자농부. 새로 만든 따뜻한 발효 사료를 고소애에게 주고 있는데요. 공급 시기나 이 횟수도 다 때가 있다고요.
애벌레 크기에 따라서 주는 시기가 다 다르거든요. 알에서 갓 부화했을 때는 얘네들 먹이를 먹지 않기 때문에 그냥 알이랑 먹이가 채란통에 받아서 그대로 놔두면 되고요. 얘네들이 한 달이나 한 달 보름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주고 있어요.
체계적으로 관리받은 고소애, 그래도 사료만 척척 잘 주면 알아서 크니 하하 엄청 편하겠어요.